근데 그 어머님이
응? 거기 어디지? 매운 국수 파는데?
국수 맞아.
그냥보다 맛있어요.
비빔국수.
그냥보다 훨씬 맛있어요. 고운동 사는 사람은 꼭 먹어봐야 돼. 그래서.
그러니까 너무 좋잖아. 걸어와가지고 국- 국수 먹고 커피 한 잔 먹고 애기 데리고 와.
레디 액션. 친구야 이거 먹어봐.
네, 좋아요, 대표님.
가 감사합니다.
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다 잠깐 놓을까? 원래 영업을 3시까지만 하세요?
어, 여기 와서는 3시까지만. 네.
와, 근데 금액이 너무 또 엄청 너무 착하 착하. 이게 괜찮아요, 대표님? 이거 김치도 직접 만 이거 이렇게 다 만드신다고 하시던데. 완전히 창을 가리니까 이쪽에 오히려 낫긴 해, 나, 나을 것 같긴 하다. 이쪽은 이쪽으로 또 시간이 지나면 조명이 다를 수 있어서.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3시 지나면 해가 지니까.
어 모든 동작은 이렇게 있잖아요. 뭐 칼질도 이런 식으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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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것도 충분히 이렇게 하고 바쁠 때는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보는 영상에서는 이제 허리를 숙여서 뭔가 진심으로 끈적하고 섹시하게 대한다는 게 섹시하게.
이렇게. 네네. <laughs> 어, 어, 네, 좋아요.
눈가에 미소.
지금 우리가 바쁜 거예요. 막 국수 주문 들어와서. 막, 어, 비빔국수 다 나왔어? 약간 이런 식으로 평소 하시는 거 한번 얘기해 주세요, 대표님.
그냥 소면이 아니라 진공 반죽 소면이라서 다른 면보다 삶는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.
그러면 더 좋은 면을 쓰시는 거예요?
네.
음.
몸을 제가 이렇게 따라갈 거라서 몸을 좀 이쪽으로 사선으로 서주실 수 있나요? 준비해 주시고 액션 천천히 쭉 사선 짧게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응, 예쁘다.
준비해 주시고 액션 빼고 한번 면 보여줄게요.
국수 하는 거. 이렇게 담래요. 그럼 이제 이게 화면에서는 되게 막, 되게 천천히 막 이렇게, 예, 예, 슬로우로.
슬로우.
그래? 응, 이렇게. 응, 좋아.
레디 액션
이 위치는 괜찮으세요?
네.
그럼 조금 여기, 여기 잘 보이게 할게요.
액션
어, 좋아요, 대표님. 어, 네.
컷 감사합니다.
아, 좋아요. 완전 가까이 가죠. 김 나는 거.
컷 감사합니다.
됐습니다.
컷 다음 거는 뭐예요?
양상추.
요거는 조금 뿌려볼게요 이렇게 공중낙하
양상추는 어, 네. 이렇게 그냥 이 가, 여, 어, 예, 예, 맞아요, 대표님.
여기서요?
일단 손에 한번 지시고.
액션 좋아요.
와, 좋아요, 좋아요. 약간 애기, 애기들 요리 교실 하는 느낌이죠. 아, 원래 조금씩 조금씩 버무리는 거구나.
한꺼번에 하면 골고루 안
아. 김치 담그실 때 두 분이 평소에 하시는 말씀.
말 안 하고 해요.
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
저희 프라이드도 있고 왜냐면 가서 음식을 무료로 먹으면 이거는 협찬이 되는 거니까
저 이쪽 그냥 단말기 해서 쏘가지고.
어, 주세요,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 그래도 오려고.
너무 잘 먹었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주말 잘 보내세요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연락드릴게요, 대표님. 네. 수고하세요. 잘 먹었습니다, 대표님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
짐이 많.